안정적이면서도 완벽한 서비스로 고객이 100% 만족할 때까지 국내 최고의 수경 재배 환경을 구축하는 기업 프로 ENG. 프로 ENG는 식물 성장에 필요한 LED 라이트 개발을 통한 수경 재배 장치를 연구 및 양산하고 있습니다. 2011년에 설립된 프로 ENG는 현재 명실공히 국내 최고의 공장용, 가정용 수경 재배 시설 전문 제작 업체로 발돋움하여 인삼 재배 및 각종 식물 재배에 최적화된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프로 ENG의 수경 재배 장치는 크게 8가지의 기술이 적용됨으로써 차별성을 띠고 있습니다. 특히 LED 라이트 시스템은 형광체 배합 기술을 응용하여 인삼의 특이 사포닌이 4배 증가하고 잎과 줄기 품질이 향상되며 재배 기간을 대폭 단축시킵니다. 또한 친환경 소재로 제작한 frame and water tank는 방습 효과가 우수하고 충격과 열에 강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생장 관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석영관 내부에 LED 램프를 설치하여 UV 살균 처리가 가능한데 살균율 99.9% 수준으로 모든 균종을 멸균하면서도 식물의 미네랄 파괴는 막아줍니다. 이 밖에도 용존 산소량을 증가시켜주는 버블 시스템, 냉온수의 수온 유지 및 수위 조절을 감지하는 수 컨트롤 시스템, 나노산소수 2단 자동 분사 장치를 통한 최적화 시스템, 그리고 수질 상태를 상시로 분석하고 감시하는 자동 수질 분석 시스템까지 가장 편하면서도 가장 최적화된 식물 생장 환경을 제공할 수 있도록 프로 ENG의 수경 재배 장치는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지금 이 시간에도 끊임없는 진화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수경 재배를 할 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안정성과 편리성, 이 두 가지입니다. 프로 ENG의 수경 재배 장치는 그 어떤 수경 재배 장치보다 식물이 생장하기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고 스마트 기기를 통해 조명의 밝기와 시간 조절을 모니터링하고 제어할 수 있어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프로 ENG는 오랜 연구개발 경험과 기술을 바탕으로 고객이 100% 만족할 때까지 최고의 장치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에 안주하지 않고 언제 어디서든 고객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지속적인 발전을 거듭해 나가며 고객의 든든한 자양분이 되겠습니다. 항상 미소 짓는 얼굴로 고객을 맞이하겠습니다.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프로 ENG가 되겠습니다. 프로 ENG.